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제가 이걸 올려드릴게요. 이 마리아금 엘크혼금 올려드릴 건데 작은 사이즈 어제랑 비슷해요. 작은 사이즈를 올려드리고 오늘 마리아금 철화도 조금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오늘은 핸드폰을 <clears throat> 다른 기종으로 뽑아서 색감이 좀 다르게 보이네요. 근데 어느 정도 나오는 거는 비슷하게 나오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문하셔, 어, 해주시면은 제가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백오 번이고요. 마리아금 삼만 원입니다. 와, 정말 저렴하죠. 요 사이즈 삼만 원에 드리고 있는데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속립장에서도 이렇게 잘 나오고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요런 아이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런 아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요. 예쁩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이백오 번 마리아금 삼만 원입니다. 자, 삼만 원은 택배비 사천 원 있는 거 아시죠? 음, 택배비 사천 원 있으니까 어, 마음에 드시면은, 어, 부자재랑 같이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안 되면은 그냥 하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속립장에서도 금 잘 나오고 전체적으로 금 잘 나오고 있고, 어, 분이랑 흙이랑 다 드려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분에다가 크게 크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작은 사이즈인데 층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갖고 요 안에 잎장들 막 밀어내기 시작해갖고 쭉 밀어내서 사이즈도 어느 정도 커지면은 정말 멋진 아이가 되기도 하고, 어, 그때 커팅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커팅 하시면은 마리아금은 뽀글이도 어느 정도 잘 나와요. 제가 다른 뽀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가면은 이거 뽀글입니다. 자, 마리아금 뽀글인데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예쁘죠? 요런 아이 있으니까 어, 이 마리아금 작은 사이즈 키우시다가 뽀글이 받아내시면 저렇게 어, 지금 밑에 모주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밑에 모주였던 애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작은 사이즈에서도 저렇게 만들, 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마리아금은 어느 정도는 어, 뽀글이도 금을 잘 갖고 태어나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리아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백오 번이고요. 마리아금 삼만 원이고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사천 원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백육 번 삼만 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도 괜찮아요. 사이즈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음, 사이즈도 괜찮아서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요. 층수는 살짝 모자라네요. 자, 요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흙이랑 분 드리니까 작은 사이즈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육 번이고요. 속립장에서도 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상당히 잘 나오죠. 자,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금 괜찮죠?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분 드리니까 흙이랑 다 드리니까 거기다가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백육 번이고요. 마리아금입니다. 다음은 이백칠 번 마리아금이고요. 요거 보세요. 금 든 거 보세요. 얘는 야, 약간씩의 백금도 이렇게 보이죠. 층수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사이즈도 괜찮고, 어, 금 상태도 좋네요. 요렇게 금 예쁘게 들어갖고 보면은 예쁘죠? 자, 이쪽에서도 금 상당히 잘 들었고 반대쪽에서도 금 잘 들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흙이랑 분 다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사이즈부터 한번 키워보세요. 작은 사이즈부터 키워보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작은 사이즈 아이들이 크는 게 눈으로 엄청 잘 보여요. 어, 이게 작은 사이즈니까 큰 사이즈들은 조금 조금씩 같은 크기가 커도 크니까 티가 잘 안 나는데, 이 작은 사이즈들은 와, 막 이 주일마다 보면은 자라는 게 다 보여요. 어, 지금 그리고 농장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자리 잘 잡고 아이들 잘 크고 있으니까 이런 아이 집에 받으셔가지고 뿌리도 잘 내린 아이니까, 음, 뿌리가 잘 내렸나 한번 흔들어 볼까? 아이고, 흔들리지도 않아요. 뿌리 잘 내려갖고 잘 크고 있는 아이니까 집에서도 얼마든지 크게 키우실 수 있어요. 이거 뭐야, 지금 날씨가 좋아갖고 날씨가 어, 지금은 흐린데 아마 토요일, 어, 토요일 같은 경우는 비가 온다고도 해요. 근데 이거 지나고 또 다음날부터 쨍쨍해지니까 어, 여름, 여름에도 충분히 잘 클 수 있으니까 환경만 잘 맞춰주면은 아이들 클 수 있어요. 어, 흙이랑, 아, 저기 바람도 어느 정도 줘야 되고 햇빛도 어느 정도 너무 많이 보지는 말고, 그 다음에 바람을 상당히 많이 줘갖고 어, 물을 흡수시키고 나머지 여분의 물은 바람으로 날려버리기도 하고, 어, 온도도 맞춰주고 습하지 않게 키우면은 얘네들도 얼마든지 잘 클 수 있으니까 집에서도 선풍기 켜고 환경 잘 조성해 주시면 잘 크더라고요. 베란다에다가 정말 잘 하시는 분들 많으셔요. 저한테 사진 가끔씩 오, 어, 보내주시는데 진짜 잘 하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백칠 번이고요. 이거 마리아금 칠만 원입니다. 자, 생긴 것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해보세요.
다음은 이백팔 번, 이것도 마리아금입니다. 사이즈 좋네요. 이것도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금 상 안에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겠죠. 어, 속립장에서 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요런 아이 벌어지면서 딱 크기 시작하면은 정말 많이 커질 거예요. 그러면서 커지기 시작하면은 층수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그때 커팅을 하셔가지고 앞전에 보여드렸던 아이처럼 뽀글이를 받아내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속에서도 속립장 이렇게 잘 나오고요. 금, 어, 저기 금은 이렇게 잘 들었어요. 마리아금은 이렇게 백색이 진하게 있는 경우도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생겼어요. 은은하게 생겨가지고 보면은 약간 푸르스름하면서 이렇게 펄감이 좋은데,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마리아금은 약간 제가 보기에는 은은하면서, 어, 약간 고운 느낌이 드-, 들어서 이렇게, 어, 인기가 또 많고, 엘크혼금은 어, 화려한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장단점이자, 어, 얘네들의 특성인데 단점은 아닌 것 같고, 어, 그냥 얘네들의 특성으로 보여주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이렇게 은은하게 생겼습니다. 펄감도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 은은합니다. 상당히 예쁘고요. 엘크혼금은 약간 이렇게, 어, 흰 색깔이 많아갖고 화려한 느낌이 들어요. 어, 화려한 느낌 드니까 예쁜 아이들 보시고 원하시는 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속립장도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층수도 괜찮아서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마리아금 매력있죠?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거의 특가 수준으로 정말 저렴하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어, 오만 원 이하로 올려드리는데 택배비 사천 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이렇게 마리아금 좋은 아이들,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번식 잘 돼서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삼만 원 이렇게 가면은 어우, 상당히 저렴하게 올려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나 마리아금을 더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색감이 좀 다르다고 생각해갖고 어, 이 아이도 예쁜데 이러시는 분들, 이런 분들 모두 다 이런 아이들 저렴하니까 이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해갖고 하는데, 어, 번식도 잘 되는데 그만큼 판매도 잘 이루어져요. 왜냐면은 다육이, 이 다육이 자체가 예쁘게 생겨서 그런지 좀 은은하면서 화려하기까지 한 다육이들이라, 어, 정말 인기 많습니다. 그러니까, 음, 집에서도 잘 키워갖고 재테크 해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집에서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 잘 키우시, 키우실 수 있습니다. 환경만 잘 맞춰주면은 잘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농장만큼 잘 키웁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백팔 번 마리아금 삼만 원입니다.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사천 원 있어요. 부자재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백구 번 엘크혼금 철화고요. 이것도 삼만 원입니다. 자, 철화 보이시죠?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고, 사이즈는 철화 엮임만 보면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 아이는 조금만 더 키우신 다음에 여기 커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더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도 아니고 조금만. 음, 그러면은 충분히 두 개까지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 든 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요렇게 예쁘게 금 잘 들은 엘크혼금 철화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철화 엮임 보세요. 여기서부터 쭉쭉 엮여갖고 밑에까지 쭉쭉 엮였어요. 이거 크게 키우셔도 될 것 같은데 좀만 더 키우시면 커팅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분, 흙 전부 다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거기다가 분갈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제가 마리아금이랑 다르고, 어, 다른 점을 설명드리자면, 마리아금은 좀 은은한 감이 있는데 엘크혼금은 이렇게 백색도 잘 보여요. 녹색도 이렇게 대비가 엄청 잘 돼가지고, 어, 색깔 구분이 잘 되죠. 그래서 그런지 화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갖고, 어, 마리아금도 예쁘지만 엘크혼금도 <clears throat> 얘네만의 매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음, 구매하셔도 되겠죠. 이건 철화 엮임도 좋아가지고 요렇게 철화 엮임이 좋기 때문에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키우다가 크게 키우다가 조금 나는, 어, 번식을 더해서 더 많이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철화 엮임이 좋으니까 요 정도 지금 딱 그 위치가 딱 보이네요. 여기, 여기 요, 요렇게 요렇게 아래 똑 따고 위에 똑 따면은 나중에 여기서는 살짝 큰 아이 나오고 여기는 조금 작은 아이 나오는데, 어, 작다고 죽지 않아요. 어, 뿌리 잘 내려갖고 뿌리는 또 바람 잘 부는, 잘 드는 곳에다가 두면은 애들이 서서히 마르기 시작하면서 죽지 않아요. 마르는 게, 마른다는 게 그냥 죽지 않고 마르면서, 음, 뿌리를 확 내릴 거예요. 그러면은 뿌리 내리면 요렇게 다 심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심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는 거예요. 이백구 번이고요. 이거 엘크혼금 철화 삼만 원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사천 원 붙는 거 아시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혹시라도, 어, 모르실까봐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택배비 사천 원 사실 저도 아까워요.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저희가 서비스도 다 흙, 서비스 여분의 흙도 다 드리고 그러는데 그것보다도 택배비, 택배를 안전하게 싸야 되잖아요. 저희가 신문지에 그리고 화장지 돌돌돌돌 저희 어머니가 정말 잘 싸시거든요. 그래서 베테랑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싸는데도 다, 음, 조금 조금씩 해갖고 저희가 택배비는 어쩔 수 없이 오만 원 이하는, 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백구 번이고요. 엘크혼금 철화 삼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집에서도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작은데도 층수가 이렇게 좋네요. 작은데도 층수가 좋아요. 어, 핸드폰을 지금 오늘 잠깐 바꿔서 찍는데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백구 번 엘크혼금 철화 삼만 원입니다. 이백십 번 이거 엘콩, 아, 마리아금 철화예요. 이거 마리아금 철화인데 이거 자, 커팅 개수가 엄청날 것 같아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보세요. 철화 엮임이 중구난방이긴 한데 요거를 조금 더 키우신 다음에 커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 든 것도 보세요. 요렇게 잘 들었어요. 요렇게 금이 잘 들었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와, 금 색깔 은은하게 너무 일정하게 잘 들었죠. 그리고 철화 엮임 보세요. 완전 자글자글합니다. <clears throat> 너무 예쁘게 자라가지고 어, 요 약간 꼬인 감은 있는데 꼬이, 많이 꼬이긴 했는데 이, 이런 거를 이제 철화 엮임이 너무 좋고 완전 끝에서 끝에서 엮였기 때문에 끝에서 끝까지 완전 엮였기 때문에 요런 아이로 번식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번 커팅했던 아이 같은데 어쩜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잘랐는지 또 와, 대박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잘랐지? 요 아이 가격은 만 원 더 비싸지만 어, 분명히 값어치 똑똑히 하는 아이일 겁니다. 똑똑히 할 거예요. 왜냐면 철화 엮임이 이렇게 길어갖고 막 다다다다 나중에는 짧게 따도 다다다다 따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철화 엮임이에요. 이게 요런 아이로 한번 번식해 보시는 거예요. 와, 금 든 거 보세요. 안에, 안에까지 엄청 잘 들었죠? 정말 잘 들었습니다. 금 색감 너무 좋고요. 철화 엮임도 자글자글 잘 엮여갖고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자, 이거 똑같이 분이랑 흙 드리고요. 어, <clears throat> 크게 크게 키우시다가 커팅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오만 원 이하니까 이거는 만 원만 조금 더 부자재를 구매하시면은 어, 아끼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택배비 절약, 절약하고. 그래서 이백십 번 이거 사만 원인데 정말 예쁜 아이니까 요런 아이 추천드려요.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십 번이고요. 마리아금 철화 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백십일 번 마리아금 철화고요. 삼만 원이에요. 자, 삼만 원. 이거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철화 엮임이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엮여갖고 요 밑에까지 끝까지 엮였습니다. 자, 보시면 엄청 예쁘게 생겼죠. 자, 층수도 이렇게 괜찮아요. 음, 생긴 거 보시면 약간의 레인보우를 좀 닮은 경향이 있는데 레인보우가 원래 마리아금에서 나왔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정말 어, 이 아이는 확실히 마리아금은 맞는데 이런 거 보면은 요 옆장 여기에 이제 삼반으로 블루진처럼 겉에가 좀 이렇게 되고 가운데 녹질이 심하면은 약간 블루, 아니, 저기 레인보우를 좀 닮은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마리아금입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그렇게 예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싶었어요. 자, 요 아이 작은데도 이렇게 옹골지게 잘 생긴 아이예요. 자, 보면은 철화 엮임도 좋고요. 이렇게 잎장도 통통하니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로 재테크 해보셔도 좋을 거 아니 크게 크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크게 키우시다가 이 아이는 철화 엮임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재테크를 나중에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집에서도 얼마든지 식물 재테크 가능하니까 요즘 들어서는 금 키우는 방법도 많이 알려주시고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어, 저희도 노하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집에서도 처-, 충분히 잘 키우시더라고요. 아, 금 너무 비싸 막 못 키우겠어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마리아금 철화나 엘크혼금 철화, 마리아금 엘크혼금으로 먼저 시작하셔가지고 어, 어느 정도 잘 큰다면 다른 금들도 얼마든지 잘 키우실 수 있어요. 마리아금 엘크혼금이 어느 정도 기본이 되는 아이들 같더라고요. 얘네 키우면서 환경만 좀 더, 어, 다른 아이들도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 잘 맞춰서 키우시면은 잘 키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지금 많이 저렴해졌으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쁘잖아요, 이 아이가. 은은하게 금도 잘 들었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분이랑 흙 나가고, 음, 다 나가고 충분히 키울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십일 번이고요. 마리아금 철하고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층수도 좋고, 어, 금 상태도 상당히 예쁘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십일 번 마리아금 철화 삼만 원, 오만 원 이하 택배비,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백십이 번 마리아금 철화 사만 원이에요. 이거 마리아금 철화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철화 엮임만 봐도 칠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와, 진짜 육 점 오 센티미터 철화 엮임만. 사이즈로 치면 칠 센티미터도 넘어갈 것 같아요. 이거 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할까 할 정도로 정말 괜찮은 아이입니다. 금 든 거 보세요. 이렇게 중간중간 정말 잘 들었죠. 요 아이 사만 원이면 진짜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어, 분이랑 흙 드리고 층수 보세요. 와, 너무 좋다. 층수 이렇게 좋아갖고 금도 잘 들었고요. 요 아이는 약간 푸르스름한 약간 더 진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도 잘 들었고요. 펄감 상당히 좋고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로 번식하시는 거예요. 요 아이도 똑같이 지금도 커팅 가능해요. 반만 커팅해도 지금 벌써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 하나 나와요. 근데 조금 더 키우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 모양 자체도 예쁘고 사이즈도 괜찮기 때문에 요런 아이로 번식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집안에 이런 아이 금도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 이백십이 번 사만 원.
다음은 엘크혼금 철화 이만 원입니다. 이거 제가 번식해 보시라고 정말 저렴하게 올려드리는데 두 개 한꺼번에 하셔도 좋을 것 같은 두 개만 올려드릴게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철화 엮임도 이렇게 생겼고 금도 어느 정도 잘 들었기 때문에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안에 철화 엮임 이렇게 잘 들었고요. 요거 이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뿌리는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받으셔가지고 물 주, 어, 심으신 다음에 물 주시면 금방 자랄 거예요. 지금 이 아이가 음, 이렇게, 오, 요 밑에 뭐 또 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요것도 분이랑 흙 드리고요. 전부 다 드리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드릴 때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전형적인 약간 엘콩 금의 금 색깔이죠. 음, 앞전 아이는 조금 하얀 감이 있는데 이건 특성마다 다르기 때문에 요런 아이는 좀 전형적으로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이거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오만 원 이하 택배비 사천 원이지만 상당히 저렴하게 올려드리고, 약간 말라 있는데 집에 받으셔가지고 분이랑 흙 드리니까 거기다가 심으신 다음에 물 주기 시작하면 금방 금방 폭풍 성장할 겁니다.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십삼 번 엘크혼금 철화 이만 원이고요. 요렇게 녹도 잘 들었고 금도 잘 들었고 예쁩니다. 요 밑에 또 있어요. 요런 아이 이백십삼 번 엘크혼금 철화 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백십사 번 마지막이죠. 오늘 마지막이에요. 자, 오늘 마지막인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금 이렇게 잘 들었고요. 이 아이도 철화 엮임 상당히 좋아요. 여기도 철화 엮임 좋고 여기도 상당히 좋아요. 요렇게 예쁜 아이 엘크혼금 철화 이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도 잘 들었고요. 녹, 녹기랑 백이랑 엄청 잘 들었어요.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엘크혼금 철화. 제가 오늘 이 아이 두 아이 보여드렸는데 어, 요 두 아이는 제가 번식해 보시라고, 음, 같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작은 사이즈지만 정말 저렴하게 나왔지만, 나왔고요. 흙이랑 분 드리고, 어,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게 잘 드릴 테니까, 어, 보내드릴 테니까 요런 아이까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내일도 또 보여드릴게요. 자, 계속, 계속해서 제가 조만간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 예쁜 아이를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부자재 정말 많으니까 부자재 한번 보시고 마음에 어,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같이 주문 주시고, 음, 처음에 이렇게 키우실 수 있게 작은 사이즈들 보여드렸으니까 연락 주세요. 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